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그 공정한 재판은 어떤 것인지 사법부에서, 법원에서 공정한 재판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어야 하는 것인지 그러한 이야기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법정에서 이런 일들을 종종 볼 수 있을 텐데, 그 감정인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을 해보죠. 여기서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분석해서 평가하고 그 결과를 알려주는 그러한 것을 뜻합니다. 감정이 무엇인가 하는 개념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감정이란 특수한 지식이나 경험을 가진 제3자가 그 지식과 경험에 의하여 알 수 있는 법칙 또는 그 법칙을 적용하여 얻은 판단을 법원에 보고하는 것을 말한다. 법원 또는 법관으로부터 감정의 명을 받은 자를 감정인이라고 한다. 이재상 저 형사소송법의 내용입니다. 감정인은 증인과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감정인의 경우에는 꼭 그 사람이 아니어도 되고 또 다른 사람으로 바꿀 수도 있다 하는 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가령 어떤 법정에 애주씨라는 사람, 이름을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애주씨가 피고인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재판장이 감정을 의뢰한 것이죠. 왜냐하면 재판장은 피고인 애주씨가 알코올 중독자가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알콜중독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전문가를 감정인으로 지정하여 감정 결과를 받아보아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재판장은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내 생각에 피고인이 알코올 중독자 같다. 그것이 그 이야기를 하게 된 발단이겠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 가지 연결해서 확인하고 넘어갈 것이, 법원에서 헌법재판소에다가 위헌심판 제청을 할 때 바로 이와 똑같은 상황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 판사가 헌법재판소에 위헌심판을 제청할 때 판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내 생각에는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어떤 법률 그 해당 법조문이 되겠죠. 바로 그 재판에서 적용하려고 하는 그 법조문이 헌법에 위반되는 것 같다고 판단을 하는 것은 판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위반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 이 판사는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해야만 하는 것인가? 여기에는 조금 복잡한 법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1차적으로 어떤 법조문이 헌법에 위반되는 것 같다는 판단은 헌법재판소가 하는 것이 아니고 법원의 법관이 하는 것이다 하는 것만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와 같은 부분이 사법부의 그 권한 중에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재판장이 어느 피고인이 알콜중독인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권한이 있는 것처럼 이 법조문이 헌법에 위반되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권한이 바로 법원의 법관에게 있는 것이죠. 이것을 합헌 판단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무시하고 헌법재판소가 한때 기세등등할 때는 법원에는 합헌 판단권이 없다. 문제가 있다고 하면 무조건 헌재로 넘겨라. 이런 주장을 한 적이 있고, 법원은 밖에서 어떤 판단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기 전에 먼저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그 통치기관이기 때문에 이러한 헌재의 그 언론 플레이라든지 헌재의 주장에 대해서 변변히 대응도 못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법원은 헌법이 그 사법에 대한 통치권을 행사하도록 인정한 3대 그 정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러한 헌법재판소의 횡포에도 굳굳이 버티고 있는 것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재판장이 그 피고인 애주씨에 대해서 알코올 중독인지 감정을 요청을 했죠. 감정을 명했죠. 이랬을 때 감정인이 애주씨는 알코올 중독자이다 라고 그러한 감정 결과를 법원에 제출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재판장은 애주씨는 감정 결과에 따라 알코올 중독자로서 치료 감호를 병과한다 라는 판결을 해야만 할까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감정을 법관이, 재판장이 지시를 했으니까 그것을 지시한 이상 그 감정의 결과를 재판에 반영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답을 이야기하자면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물론 이와 반대되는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어느 것이 옳은지 우리가 함께 논의를 해보기로 하죠. 재판장의 그 명을 받은 감정인은 그 판단을 두 가지를 내릴 수 있습니다. 첫째, 전문가인 나는 애주씨가 알코올 중독자라고 판단한다. 그것이 한 가지이고, 또 전문가인 나는 애주씨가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라고 판단한다 하는 것이 두 번째 판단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하나를 감정인이 법원에 제출을 했겠죠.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법원의 입장에서는 다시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사실 확인이기 때문이죠.
그러한 감정 결과를 신뢰할지 여부, 그리고 그것을 이번 재판에 반영할지 여부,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재판장이 스스로 해야만 하는 재판장의 몫인 것입니다. 이것은 그 감정인의 실력을 인정하지 않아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 감정인이 세계 최고의 실력자라고 하더라도 재판장은 감정 결과를 받아든 다음에 다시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해보죠. Neuroscience나 심리학에서 모럴 테스트를 할 때 자주 사용하는 것이 트롤리 케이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화차 사례라고도 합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지금 당신이 서 있는 플랫폼으로 브레이크가 고장난 한 칸짜리 석탄을 싣는 화차가 돌진해오고 있다. 플랫폼에는 당신을 포함해서 5사람이 서 있는데 그중 한 사람은 매우 뚱뚱하고 몸무게가 90kg이 넘는다. 이 뚱뚱한 사람을 화차 앞으로 떠밀어 넣으면 한 칸짜리 화차는 멈추게 될 것이다. 그런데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뚱뚱한 사람을 밀어넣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 뚱뚱한 사람은 물론이고 당신을 포함한 5사람은 달려온 화차에 치여서 죽게 될 것이다. 당신은 뚱뚱한 사람을 화차 앞으로 떠밀어 넣겠는가? 이것이 유명한 트롤리 케이스입니다. 이 테스트는 개인의 모럴을 측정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각자 어떤 선택을 하든지 모두 가능한 일이라고 보겠습니다. 이러한 선택을 하면 나쁘고, 이러한 선택을 하는 것이 정답이고, 그러한 것이 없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트롤리 케이스를 가지고 법관인 당신에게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법관인 당신은 지금 이 트롤리 케이스를 앞에 놓고 가장 합당한 결론을 내기 위해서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과학자에게 물었습니다. 즉, 감정을 시킨 것이죠. 몸무게 90kg인 사람이 그 사람의 신체로 화차를 정말 멈출 수 있는가? 이렇게 질문을 했고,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과학자는 틀림없이 그렇다는 답을 보내왔다고 합시다. 그러면 법관인 당신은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과학자가 그렇다고 했으므로 뚱뚱한 사람을 화차 앞으로 밀어 넣은 것은 합리적 선택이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과학의 세계에서는 물리법칙에 따른 결과를 도출하면 됩니다. 그럴 때 몸무게 90kg인 인간은 무게 90kg인 물체와 다를 바가 없게 되지요. 이번에는 과학의 세계가 아니라 모럴의 세계를 살펴보기로 합시다. 모럴의 세계에서는 인간을 봅니다. 인간을 보기는 하는데 어디까지나 위험에 처한 인간을 중심으로 판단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위험에 처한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는 남의 목숨을 희생시키는 것이 가능할 수도 있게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법의 세계는 어떨까요? 법의 세계는 과학과 같은 논리의 세계입니다. 그렇지만 법의 세계는 과학과 다르게 인간을 봅니다. 인간을 본다는 면에서는 모럴의 세계와 닮았지요. 그러나 인간을 보기는 하되 우리 모두의 공존이라는 관점에서 인간을 보는 것이 법의 세계입니다. 위험에 처한 인간을 보는 것이 아니라 위험에 처한 인간과 희생당하게 되는 그런 위치에 놓인 인간까지 포함해서 모두의 공존을 생각하는 것이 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법의 세계에서는 과학적 판단이나 모럴 판단과는 다른 법적 판단을 하게 됩니다. 바로 리걸마인드를 기준으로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법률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모든 구성원의 공존을 이상으로 생겨난 것입니다. 우리 5천만 국민이면 5천만 국민 가운데 눈에 거슬리는 100만을 배제한다는 것은 법의 세계에서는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모든 구성원의 공존을 이상으로 하기 때문에 단 한 명의 목숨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가령 한 사람을 죽여서 999명의 목숨을 구할 수 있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1000명이 모두 죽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 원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공존이라고 하는 것은 포기할 수 없는 법의 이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상을 담보하는 것, 그 이상이 지켜지도록 언젠가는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공정한 재판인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을 담당하는 사람은 죄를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주 초보적인 요구사항으로 되는 것이죠. 사람을 미워하면 올바른 재판을 할 수 없습니다. 그가 설령 용서할 수 없는 인간으로서 분노할 수밖에 없는 행위를 했다고 하더라도, 또 눈앞에 있는 증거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더라도 먼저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 싫어하는 마음, 그것을 걷어내지 않으면 공정한 재판의 저울은 반드시 어느 한 곳으로 기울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정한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정치적으로 떨어져 있고 정치적으로 그 무색이고 오직 헌법만 바라보고 그리고 우리 5천만 국민의 공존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그것을 지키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만이 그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번 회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